하남시가 추진 중인 미사섬 일대 K-스타월드 조성 사업이 외자 유치와 관련해 이렇다 할 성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엔 해당 사업에 반대하는 시민대책위까지 등장해 큰 고비를 맞게 됐습니다. 보도에 오용석 기자입니다.
하남 지역의 시민, 환경, 사회단체들과 미사섬 주민 등으로 구성된 K-스타월드 유치 반대 시민대책위가 지난 구일 출범했습니다. 이들은 미사섬의 환경과 역사, 문화적 가치를 담아내지 않은 K-스타월드의 조성은 공연장과 주택단지를 건설하기 위한 개발 계획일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충분한 공론화.
K-스타월드 사업과 주택 개발 계획은 하남 시민과 아무런 공론화 과정도 없이 오직 정치적 목적으로 추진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또 민선 팔 기 이현재 하남시장의 공약사업으로 지난 이 년간 진행돼 왔지만 사업 타당성조차 검증되지 않은 채 강행되고 있다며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.
신뢰할 만한 사업 타당성마저 불분명한 K-스타월드 공연장 건설로 운영 적자가 발생한다면 그 부채는 고스란히 하남 시민이 감당해야 합니다.
곧이어 진행된 K-스타월드 개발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주제의 시민 토론회에서는 미사섬 주민들이 직접 참석해 토지거래 허가 규제 등 K-스타월드 조성 사업에 따른 고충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.
그린벨트도 아닌 주거지역을 살고 있는 사람을 삼 년 동안 토지저당에 묶어놓고 부동산한테 내놔도 매매가 안 됩니다. 사유재산 탈취범이지 뭡니까?
한편 이날 토론회에 찾아온 미사섬 주민들은 각각 찬반 양진영으로 나뉘어 격렬한 논쟁을 벌였고,
미사리 K-스타월드 개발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사람들 이야기 아닙니까? 주제가.
이 같은 모습은 K-스타월드 조성과 관련된 주민 공론화 과정에 문제가 있어 왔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됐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.